여러분들 잠깐! 정말 심각합니다. 사실 이번에
정말 귀여운 투표가 열리는 거 아시나요? 전국 지역 캐릭터의 최고를 뽑는 행사가 열렸다고요. 다들 투표도 하고 상품도 받아가세요.
투표 많이 할수록 당첨 확률도 올라간대요.
어, 그럼 나도 해야지. 야구?
이상하다. 안 나요.
약비약.
이상하다. 내게 이상한 것 같아. 여러분, 저 보이스에 경보에 들어가 있다고 뜨나요? 아니요?
찰싹.
뭐야 방금 <laughs> 해봄님을 위한 노래방 뭐야? 이봐, 이것도 한 명이야. 블리자드 오류라고요? 아, 지금 안 되세요? 아예 안 돼요? 아, 블자 오류구나.
왜 오늘이에요? 왜 오늘 오류냐고!
블리자드 사랑합니다.
누구신데 거시는 거예요? 대답이나 들어봅시다. 대체 누구세요, 이분?
님들 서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뭐지?
다 오버워치 경보 들어가지고 나만 안 들어가지고. 아니, 어차피 이거 오버워치 노래워치 영상은 어차피 뭐 구염님한테 드리려고 한 거긴 했는데 백구염님 직장 잃어요? 편집자님 한 분 직장 잃어요?
겨우 겨우 10년 일할 수 있었는데. 내 10년 일자리가 여기 있었는데, 아, 여기까지인가?
해봄님 유튜브 각 뽑아드림. 어떻게 하면 뽑아줄 건데? 한번 뽑아봐. 어떻게 뽑아줄 거니? 어떻게 해줄 거니? 어떻게 해봐. 어떻게 할 거냐고! 어떻게 할 거냐고! 어떻게 뽑아줄 거냐고! 어떻게 뽑아줄 거냐고! 이 자식! 빨리 뽑아줘! 방장 누구야? 에이스. 에이스 나와봐. 너가 에이스니? 이 자식아, 니가 뽑아준다며. 뽑아봐 빨리. 아니, 뽑아준다며 이 자식! 아이, 뭐 하는 거 하나도.
찰싹.
혹시 팀보나 경보 오늘 안 된 적 있나요? 적 있거나 안 되는 사람.
본 적 있나요? 참고로 해봄입니다. 닉네임 에바시네요. 아니, 대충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불자 담당자분한테 연락 드려봐야겠다. 경보가 안 들어가져요. 하나짱님, 저 오늘 경보가 안 돼요. 경보가 빠른 걸음 경보가 아니라요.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블리자드 때문에 좋아서 미치겠어요. 블리자드 너무 좋아요. 좀 많이 좀 뽑으려고 오늘 노래워치를 하려고요. 님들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약비약. 방세가 바뀌었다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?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원래 저거였는데 뭔 소리예요 지금? 아 진짜 오늘 많이 아프신가 보네. 아까 아프다고 하시더니. 갓 회사 블리자드는 저를 버리지 않아요.
블리자드 사랑합니다.
아 킹시복이라니. 어허, 무슨 말씀하세요. 야, 뭘 심한 말해. 야, 심한 말 같은 거 안 했어. 그냥 슬프다 왜 나만 안 되지 이랬지. 야, 니네 그렇게, 야, 이거 오해할 만한 말 만들지.
찰싹.
야, 그렇게 말 안 했어. 그냥 편집자분이 영상감이 없었다고 했지. 편집자님이 그랬나?
여러분들, 해봄이 악덕사장.
아, 근데 진짜 안 되네요. 아, 신고해. 블리자드 때문에 좋아서 미치겠어요. 블리자드 너무 좋아요.